네, 십구 년 구월 고일 영어 삼십오 번 지문입니다. Many of us. 우리들 중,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은 live 산다는 거야. 우리의 삶을 산다라는 건데 without ing 이제 전치사 나오는 거고요. 그다음 without ing는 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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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제가 굉장히 많이 정리하는 것 중에 하나죠. 해석은 어떻게 해요? 뭐뭐 하지 않은 채로. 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뭐 확실하게 조사하지 않은 채로야. why절을 조사하지 않은 채로네. 뭔데요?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 뭔데? 우리가 습관적으로 do 한다라는 거야. What? 그것을요. 그게 뭔데? 우리가 하는 그것을. <clears throat> 즉 다시 우리가 습관적으로 우리가 하고 하는 그것을 습관적으로 한다는 거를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생각하지 않은 채 우리는 살아간다는 거야. 그리고 또 뭐? <clears throat> think 생각한다는 거지. What? 그것을요. 그것이 뭔데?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을 생각을 왜 하는지. 그러면은 여기서 and 다음에 생략이 된 건 뭐겠어요? 당연히 we habitually가 생략이 됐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그냥 습관적으로 왜 습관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거에 대한 자세한 생각을 안 하고 조사를 안 한 채로 그리고 우리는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요, spend 사용합니까? 뭐를요? 굉장히 많은 매일매일의 굉장히 많은 시간을 굉장히 많은 시간을 working 일하면서 살아가나요? 요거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 보시면 되고요. 분사 구문. 근데 이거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 안 보고 여러분들은 항상 뭐로 외워? 맨날 하잖아. spend, 시간, 뭐 ing 해가지고 뭐뭐 하는데 시간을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지? 뭐 그것도 괜찮아요. 뭐뭐 하면서 시간 보내다. 어차피 얘는 분사 구문에서 나온 숙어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거 뭐라고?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그러니까 각각의 날에 매일매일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을 일하면서 지내냐 이거야. Why do we save up our money? If pressed to answer such questions, we may respond by saying, because that is what people like us do. 그래서 왜 우리는요, save up 하는가, 모으는가, 우리의 돈을 왜 모아요? 만약에, 자, 접속사 다음에 피피가 나왔으면 분사 구문이죠. 그럼 뭐야? 뭐뭐 된다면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면 압박 받는다면, 강요 받는다면, 뭐 하도록? answer, 대답하도록. 뭐를요? 이러한 질문들. 그럼 이러한 질문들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이것과 그 이전 문장, 이 번 문장을 얘기하는 게 되겠죠. 그죠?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하는 것을 강요받는다면. 그럼 이것도 다시 한번 볼까? 원래 문장은 뭐겠어요? If 그다음에 여기 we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we are Pressed to 아, answer 삐리리 이 문장이 되겠죠. 그죠? 그 상태에서 접속사 살리고 주어, 주어 똑같으니까 지우고 are는 being으로 바뀐 상태에서 being도 생략이 되고 그러니까 뭐만 남았어요? 피피만 남은 거고 그래서 얘는 목적 보어가 되는 겁니다. 왜? 수동태니까. 원래 문장은 뭔데? 누군가가 압박했어요. 우리를요. 뭐 하도록? To answer 하도록. 수동태 걸리니까 우리가 프레스 받는 거지 to 부정사 하도록. 이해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는요, 아마도 반응할 거래요. by ing. by ing는 뜻이 어떻게 됩니까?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러면 뭐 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우리는 반응한다라는 거야. 뭐라고 말함으로써? 따옴표라고 말함으로써. Because 왜냐하면은 that is 그것이 what 그것이기 때문이야. 그것이 뭔데? People 사람. 어떤 사람? Like us. 우리와 같은 사람. 우리와 같은 사람이 do 하는 그것이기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이거 문장 어려워. That is what people like us do. 그것은 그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것이기 때문이야. 그것이 뭔데? 사람. 어떤 사람? 우리와 같은 사람. 그 사람이 하는다. 그것을. 즉, 그것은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것. 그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거 한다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있는 what 이 문장 어렵습니다. 잘 알아두세요. 그죠? 왜냐면은 요거는 이제 that's what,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 우리가 이렇게 돈을 벌고 우리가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는 거, 그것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이야 라고 말하면서 그냥 반응한다라는 거지. 별 생각 없이. 이해됐죠? 음. 요거는 사실은 여러분들 좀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봐봐. 얘를 주어, 얘를 동사, 얘를 목적어, 얘를 목적 보어로 봐서 사람들은 좋아한다 우리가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 안 되나? 안 되지. 왜? 원, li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는 to부정사가 나와야지. 만약에 목적 보어가 나오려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전치사로 묶이고 요 do는 요 people이랑 묶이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주어 동사로서. 알겠죠? 음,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일단은 조금 잠깐 정리를 좀 해볼까요? 잠깐 정리. 왜냐면 이제 모의고사는 좀 정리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제 일반 지문보다는 좀 더 임팩트 있는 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어떠한 행동들을 해요. 습관적으로 어떠한 행동들을 하는데 이 습관적인 행동을 왜 해요? 라고 물어본다면 사람들이 하니까 한다는 거야. 그죠? 사람들이 하니까 한대. But 그러나 있다라는 거야. Nothing. 어떠한 것도 없다라는 거죠. 이제 없다가 되죠. 뭐? thing는 뒤에서 꾸며주죠. 자연스러운 건 없고요. 필요한 건 없고요. 또한 뭐 한 건 없대요? 필수적인 건, 필연적인 건 없다라는 거야. 뭐에 대해서? 어떠한 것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 중 어떠한 것에도 뭔가 필수적이거나 자연스럽거나 뭔가 필연적인 그런 거는 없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습관적인 행동은 자연스럽지도 않고요. 필수적이지도 않아요. 필연적이지도 않대요. 그럼 왜 해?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야. 대신에 대신에 이제 추가 설명입니다. 세미콜론. 우리는요, behave, 행동한다는 거야. Like this. 이렇게 행동한다라는 거야. 이렇게라고 하는 거는 뭐겠어? 그냥 사람들이 하는 거. 그냥 그냥 사람들이 하는 거대로 그냥 행동을 한다는 거야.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문화, 어떤 문화? 우리가 belong to, 속해 있는 문화입니다. 근데 요거는 중요한 게 요 belong이라고 하는 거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이기 때문에 요 to라는 전치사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보고 얘가 이렇게 culture를 꾸며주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뭐도 가능해? 얘는 자, 이거 잘, 잘 보세요. To which we belong도 가능하겠죠. 그죠? To which we belong 가능하겠지. 그럼 이 to which는 또 뭐도 돼? 장소니까 where도 가능하겠네? 다 가능하다라고 봐야겠죠. 그죠? 어쨌든 그러한 문화가 compel, 강요하기 때문이야. 우리가 to, 그러도록 강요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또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제가 빨간색이 많은 문장들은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다 분석하고 해석하고 영작까지도 가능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to가 말하는 거는 뭐겠어? 생략된 거는 to behave like this. 이게 되겠지. 우리는 이렇게 행동한대. 왜냐하면은 사회가, 어떤 사회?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가 우리에게 그렇게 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은 지금 다시 보자. 왜, 왜 그런다는 거야? 사회가 강요하기 때문이래. 그죠? 사회가 강요하기 때문에 그렇대. 자, 문화는요. 어떠한 문화냐면은 우리가 inhabit이니까 그 살고 있는, 그지? 여기 타동사니까 이제 목적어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문화죠. 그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문화는 모양 짓는다는 거야. how절을. 그럼 어떻게 주어가 동사한지를 모양 짓는다? 결정 짓는다. 뭔데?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거야. In the most pervasive way니까 pervasive라는 거는 널리 퍼진 이런 뜻입니다. 그럼 널리 퍼져 있는 그러한 대부분의 그러한 대, 잘 널리 퍼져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게끔 어떻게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규정 지어주고 모형 지어준다는 거야. 뭐가? 문화가. 어떤 문화인데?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문화가 되는 거지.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그 문화. 그죠? 그럼 얘는 여기서 타동사기 때문에 이 that이라고 하는 거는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라고 보시는 거고요. where라고 바꿀 수는 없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It is not in spite of our culture that we are who we are, but preciously, precisely uh, because of it. 그래서 자, 이거 이것도 중요한 문장이거든, 여러분. 일단은 제가 얘기해 줄게요. 자, 일단 이것은 강조 구문입니다. 강조 구문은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죠? 강조 구문. 강조 구문은 it 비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강조 어구를 넣고요. 그 다음에 that을 넣고 나머지를 넣으면 된다고 했었어요. 그죠? 그러면은 얘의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은 요놈 자체가 요놈 자체가 원래는 we are who we are 다음에 여기에 들어갔어야 됐었어요. 그지? 그럼 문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는 누구래? Who we are. 얘가 이제 보어가 됩니다. 다시 우리가 누구인지, 즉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누구인지 이다야 하는 거야. 우리는 우리야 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in spite of면은 뭐에도 불구하고야? 우리 문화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라라는 거야? 여기도 다시 but 다음에 사실은 생략된 구조가 뭐냐면은 it is 생략되고 그 다음에 여기 다음에 다시 that 다음에 we are 그 다음에 who we are가 생략이 된 거야. 그럼 봐봐. 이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은 뭐, 뭐도 껴져 있는 거야. 지금 이거는 not A but B 구조도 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A, not A but B는 뭐야? A가 아니라 B다라는 거지. 그럼 잘 봐봐요. 잘 봐봐. 우리가 우리인 거는 우리 문화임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정확하게 그것 때문이다라는 거지. Because of it이니까 그것. 그럼 그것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문화가 되겠지. 즉 우리가 우리인 거는 문화 때문인 거야. 뭐가 아니라 문화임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그런 말은 무슨 뜻이야? 문화임에도 불구하고라는 거는 문화는 다르지만 나는 나야가 아니라 문화 때문에 나는 나야가 된다라는 거지. 즉 뭐야? 문화라고 하는 게 나를 규정 짓는다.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죠. 왜? 문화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야가 아니라 문화이기 때문에 나는 나야라는 게 되는 거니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자, 이 칠 번 문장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문장 전체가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많은 문장들이 그 어법적으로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문제에서 나올 확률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